폼 클레멘티에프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홍보차 어제 한국을 찾았는데요. 프랑스계 러시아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폼의 가족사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기자들을 만난 폼 클레멘티에프는 어머니가 한국인이다. 제 이름 폼은 한국어 봄과 범에서 따온 것이라고 어머니께서 설명해 주셨다고 밝혔는데요. 이어 어렸을 때 일본에 살았다. 한국으로 몇 번 휴가를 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너무 어려서 기억에는 없다면서 이번에 한국에 오게 돼서 너무 행복하다고 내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에 폼 클레멘티에프가 과거 인터뷰에서 밝힌 가족사가 재조명받고 있는데요. 그는 아버지는 프랑스 대사관에서 근무했고 아버지와 함께 어린 시절 캐나다, 일본, 코트디부아르 등 여러 나라를 떠돌아다녔다. 그러나 아버지는 5살 때 암으로 돌아가셨다고 밝혔습니다. 폼의 어머니는 정신분열 증세가 있어 고모와 삼촌에게 맡겨졌는데 폼이 18살 때 삼촌이 숨졌고 25살 때는 오빠가 세상을 떠났다는데요. 이에 대해 폼은 이보다 최악일 수 없는 인생이지만 이젠 정말 괜찮다. 점점 받아들이게 되고 나의 경험과 작품을 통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만질 수 있게 됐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 우와, 봄과 범을 합쳐 폼이라니 완전 의미 있는 이름인 듯. 남들은 한 번 겪기도 힘든 일을 힘드셨겠어요. 당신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한국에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가세요. 드랙스랑 꿀케미 쩔었는데 이번에는 과연 캐릭터 하나하나가 진짜 기대되네요. 얼굴은 완전 동양적인데 눈은 이국적, 너무 매력적인 듯. 영화하고 너무 달라서 깜놀. 난 100% 동양인인 줄 알았는데. 폼 클레멘티에프가 출연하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는 아이언맨을 필두로 캡틴 아메리카, 블랙 위도우, 토르, 헐크, 스칼렛 위치, 팔콘, 워머신, 스파이더맨, 비전 등 기존 어벤져스 멤버들과 블랙팬서, 스타로드, 닥터 스트레인지, 윈터 솔저, 오코예, 슈리, 드랙스, 가모라 등으로 구성된 어벤져스가 우주 최강의 적 타노스에 맞서는 과정을 그리는데요. 마블 스튜디오 10주년을 맞아 역대급 규모로 제작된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는 오는 25일 개봉 예정입니다.